자, 계시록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네게 주어 저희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주님께로부터 편지를 받은 일곱 교회 중에서 칭찬만 받은 두 교회가 있는데, 우리가 이미 생각한 서머나 교회, 그리고 오늘 생각하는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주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주님께로부터 칭찬만 받은 이 교회들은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의 얘기를 잘 듣고 실천해서 우리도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 빌라델피아는 아주 조그마한 도시예요. 그 당시에 인구 만 오천 정도의 작은 도시였는데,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이런 도시는 삼십만의 인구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십분의 일도 채 안 되는 작은 도시였어요. 그런데 이 빌라델피아는 아시아의 관문이라고 불리우는, 그러니까 로마의 문화를 아시아로 보급하는 통로 역할을 한 도시였어요. 그 도시에 세워졌던 교회니까 빌라델피아 교회죠. 자, 보통 사도행전에서 그리고 계시록에서 신약 성서 안에서 부르는 교회는 지역 이름 교회입니다. 보통.
길 이름 교회, 지역 이름 교회. 오늘날과 같이 뭐 멋있는 아주 그 사람들이 들으면 기억하기 좋고 잊어버리기가 쉽지 않은 인상적인 그럴듯한 그냥 이름을 붙이는 게 아니라 보통 지역 이름 교회였어요. 아니면 그냥 교회였던지. 우리가 그 교회 이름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교회니까 따로 간판을 지역 이름이나 동네 이름, 길 이름이 아닌 이름을 붙일 때 우리가 상당히 조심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교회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남아있던 교회입니다. 얼만큼 오래 있었느냐? 일 세기에 세워져서 세계 일 차 대전 때까지 존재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얼마 동안 지속된 교회입니까? 계시록이 기록된 때가 구십육 년이니까 뭐 그때도 얼마 됐겠죠. 계시록에 기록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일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니까 그때까지 존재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몇 명의 성도들이 그리스로 떠난 것으로 이 교회도 마감을 합니다. 굉장하죠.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 세상에 그렇게 오래 존재하는 교회가 쉽습니까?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던 교회들 중에서 빌라델피아 교회만 천구백 년대까지 존재했었다고 그러니까 굉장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 편지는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보내졌어요. 빌라델피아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 사랑을 나눈 교회, 살았고 충성된 교회였는데 그 교회의 지도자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면서 교인들에게 읽어 들리도록 보내줬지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으라고 십삼 절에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빌라델피아 교회에만 보내진 편지라기보다는 모든 교회에 보내진 편지니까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편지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내진 편지의 발신자, 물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발신자이신 예수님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첫 번째로 거룩하신 분, 두 번째로 진실하신 분, 세 번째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피조물과 전혀 다른 분, 유일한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말로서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대명사입니다. 거룩. 하나님 한 분만 거룩하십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그 누구도 아무리 훌륭한 인격자라고 그래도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신 분이라고 하는 표현은 빌라델피아 교회가 세상에서 구별되어 거룩하신 주님의 몸된 교회인 것 같이 빌라델피아 교회가 계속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을 유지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암시가 되지요. 거룩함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holy, holy라고 하는 말인데 헬라어로 하기오스, 하나님의 칭호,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때 쓰는 말입니다. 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 보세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아니, 귀신 들린 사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아봤어요. 근데 사람이 못 알아보면 안 되죠. 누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보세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구 절 보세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을 믿고 알았삼나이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거룩한 예수님을 거슬렸다. 반대했다. 그 말이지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자, 홀리라고 하는 말의 뜻은 첫 번째로 죄가 없다. 죄가 없어요. 두 번째로 흠이 없다. 세 번째로 완전하다. 네 번째로 더 없이 깨끗하다. 다섯 번째로 더 없이 귀하다. 여섯 번째로 더 없이 높다. 일곱 번째로 거룩하다.
그러니까 죄가 없고 흠이 없고 완전하고 더없이 깨끗하고 더없이 귀하고 더없이 높고 그런 분을 거룩하신 분이라고 그러는 거야. 우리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특히 유명한 부흥사님들은 마치 예수님을 뭐 친구처럼 대하는데 그거는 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분, 이런 뜻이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알레티노스. 영어로는 true. 거짓이 없고 참되다는 말입니다. 진리라고 하는 말은 대체적으로 비진리죠. 비진리라고 하는 말은 모조품, 가짜. 영어로는 페이크라고 합니다. 또 진짜가 아닌 것을 위조 지폐를 페이크 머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진짜와 가짜가 옛날에는 차이가 확 났는데 딱 보면은 아, 이거 가짜야, 짝퉁이야 알았는데 요새는 구별하기가 힘이 들어요. 어떤 경우에는 가짜가 진짜보다 더 진짜 같습니다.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고 그럴듯하게 만들어내. 그러니까 이게 가장 문제가 뭐냐면 진짜 같은 가짜 때문에 속잖아요. 그런데 신앙이 가짜 신앙인데 진짜 같은 가짜 신앙이면은 이게 더 헷갈리고 골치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모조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교훈이나 이론을 들으면 뭐 훌륭한 이름 있는 신학자나 신학박사, 교수님, 부흥사님들이 얘기하니까 아멘 하지 말고 실제로 그런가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버릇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겁니다. 항상 주장해. 제가 얘기를 하면 곧이곧대로 그런가 보다 그러지 말고 진짜로 그런가 확인을 하라니까요. 자, 우리 예를 하나 들을게요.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죠. 이삭이 쌍둥이가 있지요. 에서와 야곱. 야곱이 열두 아들이 있지요. 열한 번째가 요셉이지요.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어. 특별 대우를 했다고. 그 얘기는 다 아시니까. 하루는 아버지 야곱의 심부름을 간 요셉을 들에서 양을 치던 형제들이 처음에는 죽이려고 그랬죠. 그런데 차마 못 죽이고 옷을 벗기고 요셉은 애굽으로 가는 대상들한테 팔아버리고 옷을 찢어서 짐승의 피를 묻혀서 동물의 피가 묻은 뭐 지금처럼 무슨 국립과학수사팀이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요셉의 피가 맞는지 디엔에이를 검사하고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의 피를 그냥 묻혀서 시침이 뚝 떼고 요셉의 형제들이 야곱한테 아버지, 이 옷이 발견이 됐는데 하고 보여주니까, 어? 이거 분명히 내가 해준 옷인데 찢어졌고 피가 묻었어. 아이고, 악한 짐승들이 잡아먹었구나. 그러고 방성대곡을 하고 울면서 요셉이 죽었다라고 티끌을 날리고 옷을 찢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고, 요셉이 죽었다고 믿은 믿음이 가짜였습니까? 가짜로 요셉이 죽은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요셉이 죽은 것은 확실했어요. 백 퍼센트 확실했어. 야곱이 아주 진정하게 진실로 그렇게 믿었단 말입니다. 시리어스하게 진실되게 믿었다고. 자, 야곱이 진실되게 믿었다고 그래서 요셉이 죽은 것이 사실이었습니까? 그러면? 사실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말씀을 아주 진실되게 믿었다 손 치더라도 그 믿음이 거짓된 거는 아니야. 그렇지만은 진실하게 믿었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사실인 것은 아니라고. 그러면 왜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아주 진정하게 믿게 됐습니까? 증거가 조작이 됐어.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들음. 들으면, 오, 그렇네. 근데 그 들음은 증거, evidence라고 그러죠. 증거를, 증거와 함께 어떤 사실을 들으면 그 증거와 정보를 통해서 믿게 되고, 믿게 되면 그것은 그 사람한테는 사실이야. 그런데 진짜로 그것이 맞는 얘기냐 틀린 얘기냐는 보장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아무리 진실되게 어떤 내용을 믿었어도 그것이 진리가 아니면, 증거가 조작이 됐다면, 즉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체의 흐름에 맞지 않는다면 아무리 그럴듯한 논리도 진리가 아니면 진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야곱은 이십이 년 동안 요셉의 죽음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었어. 이십이 년 후에 애굽에서 야곱을 만나니까 이십이 년 동안 야곱이 아주 철석같이 믿었던 요셉의 죽음은 자기가 자기한테 속은 거지. 거짓 증거를 통해서 생긴 믿음은 진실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지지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하신 분이다 이 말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아. 이럴 때는 이렇고 저럴 때는 저런 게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는 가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하는 말을 듣습니다. 아, 그 예수쟁이들은 그 뭐 이랬다 저랬다 그래. 이럴 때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얘기하고 자기네들 편리할 대로 얘기한다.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럴듯한 표현이 아닐 수는 없습니다. 왜? 성경을 전체의 흐름을 꿰뚫어 보지 못하고 어떤 한 구절, 한 사건으로 전체를 해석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할 때는 한두 가지로 그 내용을 설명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것에 관한 모든 성경 구절을 나열해 놓고 맞춰야 돼. 그래서 전체 그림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전체 흐름이 딱 맞게 돼 있어요. 억지로 갖다 끼우지 않아도 돼요. 왜? 성경은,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께서 기자들을 통해서 내신 거고, 성경 속에는 어려운 성경 구절이 있다 할지라도 다른 어떤 성경 구절이 그 성경 구절을 설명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짝이 있는 거지. 어떤 내용을 분석해서 그것을 연구하는 개인이 나름대로 해석을 해버리면은, 그거를 영어로 private interpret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내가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해석을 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안 되니까 억지로 뜯어다가 붙여. 너 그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맞게 돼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연구를 할 때 과연 전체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눈앞에 놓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눈앞에 놓고 전체 흐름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왜? 예수 그리스도만 열쇠를 갖고 있으니까. 절대적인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엘리야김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왕궁에 열쇠를 줘서 언제든지 드나들 수 있는 권리를 줬는데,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다윗의 열쇠. 영적으로 다윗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를 갖고 계시니까 영생에 들어가는 것도 못 들어가는 것도 절대 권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갖고 계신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누가 가졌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authority, 권한을 예수님께서 가지셨어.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자, 여기 보시라고. 예수님께서 다윗의 열쇠를 가졌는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이 니고데모한테 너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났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있지만 이제부터는 아니야. 이제부터는 유태인이고 이방인이고 상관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다시 태어나야 돼. In water and in spirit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orn again이라고 하는 말은 born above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위로부터 나야 돼. 땅에서 육신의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났어. 그렇지만 위로 태어나는, 영적으로 태어나는 일이 필요한데 영적으로 태어날 때는 물하고 성령이 필요하다. 자, 어떤 분들은 물만 강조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아, 그까지 그 물은 뭐 흔하니까 별거 아니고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물만 주장해도 맞지 않고 성령만 주장해도 맞지 않아요. 물과 성령으로 해요. 문제는. 이거를 분명하게 하셔야 돼. 자, 이 구원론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번 지나간 시간에 했으니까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고 진실하신 분이고 다윗의 열쇠를 가져서 모든 권한을 가지신 분이다.
그러니까 어떤 유명한 교회, 어떤 큰 교회 참석하는 거 좋죠. 나가는 거 좋아. 그렇지만 그 교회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맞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쇠를 갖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겠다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천국의 열쇠를 베드로한테 주겠다고 그러셨는데, 천국의 열쇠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줬는데 그 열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천국에 갈 수 있는 열쇠를 예수님만 갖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셨다고. 그러면 그 열쇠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열심하고 아무리 큰 교회 유명한 목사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해도 이 열쇠를 얻지 못하면 말짱한 일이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 목사님들은 천국의 열쇠를 가지셨습니까? 자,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열쇠를 내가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셨는데 그 열쇠를 내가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는 찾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복사를 해야지, 복사. 베드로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열쇠를 복사를 해야지. 베드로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열쇠를 복사한 것을 또 복사하고, 그 복사를 또 복사하고, 복사를 또 복사하고, 몇 번만 해보세요. 열쇠 안 맞아요. 그러니까 열쇠를 복사할 때는 꼭 오리지널을 복사를 해야 돼. 여러분들 키를 복사할 때 오리지널 갖고 가서 복사를 잘 그대로 해야지. 조금만 틀려도 안 맞습니다. 안 열립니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천국의 열쇠에 관해서 아주 상세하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